저는 치매 예방 강사로서 현장을 직접 뛰어다니며 치매 예방 교육은 젊은 사람들이 받아야 한다는 인식을 바꾸기 위해 치매 예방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원광디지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통해 치매 관련 많은 공부를 접할 수 있었고 그 배운 이론을 바탕으로 치매 예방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치매에 대해 관심을 갖는다면 치매 예방 교육 분야는 더 많이 무궁무진하게 펼쳐질 것이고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누구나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꿈과 비전이 있는 사람은 늙지 않습니다. 늘 새로운 꿈을 향해 도전하십시오.
오늘은 사회복지학과 장학생, 내일은 사회복지사. 원광디지털대학교에서 시작하는 내 삶의 새로운 페이지. 원광디지털대학교.